매일 말씀.
2024년 3월 11일 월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14장 1, 2절입니다. 그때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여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일어나 변장하여 사람들이 그대가 여로보암의 아내임을 알지 못하게 하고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히야가 있나니 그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내게 말한 사람이니라. 아들 아비야가 병들었을 때 여로보암은 아내를 선지자 아히야에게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은 아내를 변장시켜 그녀가 여로보암의 아내인 것을 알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이것은 여로보암이 그 일을 수치스럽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왕인데 왕의 아들이 병에 들었다고 기도를 청하러 가다니 이렇게 생각한 모양입니다. 여로보암은 자신이 왕으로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여겼습니다. 그때 여로보암을 지배한 관념은 수치였습니다. 왕의 채통이 있지 어떻게 아들이 아파서 기도 부탁하러 가느냐는 겁니다. 이것은 그의 연약함의 한 측면입니다. 센 사람이 자신의 약점을 보이려고 하지 않는 행동처럼 보이지만 실은 그 약점 자체가 이미 그 연약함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변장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모르신다고 생각합니다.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때 그에게 전에 없던 수치심이 일게 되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 앞에서 수치를 가리며 숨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나뭇잎으로 자신의 신체를 가리고 나무 사이에 숨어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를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고 하나님이 말 걸어 오셨습니다. 이것은 그가 지금 어떤 모습으로 어디에 거하고 있는지를 물어오신 것입니다. 사람들이 죄를 범하고 수치심이 일 때 아담처럼 행동합니다. 자신의 수치를 가리고 그 어딘가로 숨어 들어갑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숨을 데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 어디에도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선지자 아히야에게 여로보암의 아내가 아들이 병들어서 물으러 올 것이라고 알려주시고 대답할 것까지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사람이 자신의 변장을 다 해제하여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를 만나주시고 그의 청대로 그를 치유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가 우리의 모든 변장을 다 해제하고 하나님 앞으로 갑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치유하십니다. 우리의 수치가 제거되고 우리가 죄사함을 받습니다. 이제 우리가 평안합니다. 우리가 이제 자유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누립니다.